빨갛잖아. 빨갛잖아!
그리움이 가득한 향기가 나.
다음 픽업캔데 내가 지금 나온 거야? 어! 잠깐만, 여기서 나오면 그러면은 누구세요?
안녕, 또 만났네.
얘 다음 픽업이라고요? 다다음 픽업캐도 나온 거야 나 지금? 나 이러면 확정이잖아. 이러면 나 지금 이번 픽업, 다음 픽업, 다다음 픽업까지 지금 진짜 개고수네 나.
자기소개는 됐고.
와, 어때요? 안녕하세요, 서울게임중일대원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할 게임은요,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1월 22일에 출시됐었던 게임이고요. 여러분들과 한 번 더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제 캐릭터들을 좀 보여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요?
일단 레바테인, 오늘의 메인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멤버는 울프가드입니다. 울프가드. 파티에 엄청 <laughs> 엄청 넣고 싶고 그러진 않았는데 명일방주에서는 같이 연동하는 기술이나 연계 이런 게 좀 중요해서 같이 불속성이라 넣었습니다.
안녕.
그 다음에 실베르타가 같이 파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늘색이 엄청 예뻐.
잘 맞아요. 연계가 전부 다 되기 때문에 진짜 좋고, 제가 그리고 혼자 하면서 느꼈던 게 아델리아가 생각보다 타격감이 엄청 좋더라고요. 힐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타격감 좋다 이런 생각 안 했거든? 근데 아델리아가 그 막타를 때릴 때 쭉 하고 뽕! 이렇게 땡기는 그런 리액션이 있어요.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거 이번이는 너무 넣고 싶은데 이번이는 이번이만의 파티로 이렇게 따로 짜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관리자, 여기야. <laughs> 내가 알긴 한데.
아, 근데 진짜 저게 여러분 그 메인 퀘스트에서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갑자기 저게 팍 하고 이렇게 터져서 아겔로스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어떤 이유로 저게 터졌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여기를 이제 수습하는 그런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쟤가 나온 뒤로 엄청 큰 파장이 있었어.
불꽃이 밀려올 것
지금 여기 보면은 연계도 되고 있죠?
나라.
약간 액션이 특화돼 있는
좋네요. 졸리씨.
너희랑 같이 환호해줄게.
게임이에요.
오리지늄 나무가 남긴 잔해 속은 완전히 텅 비어있어.
딱 봐도 여기가 보스 잡는데 맞을 것 같은데? 아, 맞네. 아, 맞아요, 맞아요. 트리아겔로스 잡아야 돼요.
이 커다란 녀석 말이야. 설마 앵커 때문에 깨어난 거야?
여기서 스킬을 써서 한번 막아주고 연계를 하고, 제가 좀 재미가 들렸어요. 아델리아로 하는 거에 재미가 들려가지고, 제가 아마 원래 좀 약간 킬러여서 그런 것도 있는 건가 뭐 싶긴 한데, 이게 아델리아로 때리다 보면 그 아이스크림 뽕 따를 이렇게 뽕 따는 것처럼, 아, 근데 이제 스킬을 써야 될 때가 와서 우리 레바테인 한번 쓰겠습니다. 레바테인은 이제 보시다시피 궁을 쓰면은 다른 애들은 그냥 궁 쓰고 마는데, 자, 이렇게 궁을 쓰면 보통은 이렇게 궁만 쓰는데 레바테인은 스킬을 직접 써요.
자신을 재구성하면서 헤일로의 색이 바뀌었어. 조심해, 녀석은. 위험해. 바로 충격파의 진원지였어. 나뭇가지가 있어서 다행이야.
아델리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기억해두겠어.
어, 뭐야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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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럴 때 궁을 써가지고
우희 씨, 너무 멀리 가면 안
양 드세요. 양 드세요. 연계를 2를 쓰면서 해주고, 여기도 연계 한 번 더. 연계하고 연계하고. 그러니까 치즈들이 추천해주는 조합이긴 한데, 여기 안에 들어가고 연계가 진짜 잘 돼요. 여기도 한번 궁 써주고.
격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배틀 스킬이요? 저 일부러 한 칸은 항상 남겨놔요. 왜냐면 그 빨간색 뜰 때 막아야 되잖아. 이거 방금 봤어요? 이거 힐을 좀 한번 하고, 이거! <laughs> 이거 시원하지 않아요? 됐다. 여기 있다. 인사? 레바테인으로 마무리할까? 아니면 그래, 레바테인으로 마무리했네. 아델리아로 바꿀라 했는데. 제가 두 명은 50레벨인데 나머지 두 명은 아직 40레벨이긴 해요. 근데 그래도 괜찮네요. 그 누나 왔다. 예쁜 누나. 연계가 잘 돼서 좋아. 나중에는 약간 뭔가 얼음팀, 화염팀, 뭐 전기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기억을 태운 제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스토리인갑다.
어떤 녀석이 그랬어. 기억은 자아의식의 본질이라고.
응?
과거의 모든 것이 기억이라는 형태로 쌓여 오늘의 내가 된다고 말이야.
죽었는데?
근데 그럼 내 기억은? 난 어린 시절의 기억이 없어. 기억 속에 난 저주이자 파멸, 그리고 악몽이었지.
좀 어둡네, 캐릭터가.
그것 말고 내가 가진 게 뭔데?
응? 나 아이스크림이 왠지 어렸을 때 유일한 좋은 기억이 있는 것 같아.
난
왜 아이스크림을 자기가 좋아하는지 모르면서도 어렸을 때 왠지 다정함이 아이스크림에서 뭔가 느껴지는 게 아닐까?
도대체 누구야? 그 답은 찾았어?
엥? 이거 궁 쓴 건데? 레바테인 궁 쓰면 나오는 모습인데? 자기 자신이랑 싸우는 거구나.
난 네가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이 좋아.
와, 어렸을 때도 엄청 귀여워.
아무리 발버둥 쳐도 결국은 운명에 놀아날 뿐이거든.
네?
발버둥 치는 게 아니야.
와.
나 자신을 찾을 뿐이지. 운명이 나한테 손을 뻗으려 한다면 그 손가락을 잘라주겠어. 기억이 날 가두는 감옥이 된다면 그딴 것들은 내가 다 태워버리겠어.
오. 목소리도 진짜 엄청 잘 어울려.
지금의 난 레바테인이야.
자, 한번 레바테인의 그런 스토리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억을 찾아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이거 내가 아까 고른 거에서 이렇게 나온 건가, 대답?
자신을 찾기 위한 길을 걷는 동행자로서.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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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얼굴이 살짝 빨개졌어요.
나랑 관련된 절반 말이야.
와. 어머, <laughs> 이거 뭐야? 와. 미연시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약간 어쨌든 너무 재밌게 했어요.
여기가 바로 제 감옥.
어떻게 보면 메인캐보다 더 이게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내부 소식 있으면.
아까 좀 눈물 났어요, 살짝. 내가 할게. 자, 서새봄의 퍼즐 시간 들어갑니다. 알았다. 알았다. 이게 아니라고? 알았다.
새봄이는 바보야.
아, 오케이. 이거다. 목도리도 박수. 아, 귀여워. 미치겠다, 씨. 자, 오늘 광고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아, 계속 스토리 이렇게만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주 아주.